안 돼!
어디 갔지?
안 돼! 아!
어?
그만하죠 이제. 자, 아리사 씨.
아니 아니 나, 나 해야 될 거. 오늘은 에스더 멤버들과 마비노기를 한번 게임하러 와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멤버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무엄하다 감히 엘리멘탈 엘리에게 무슨 말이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용히
엘리멘탈
아 뭐야 뭐야
해라.
나이트 엘리에게 그게 무슨
뭐야. 벌써 시작된 거야?
조용히 해라.
말이냐.
오늘은 마비노기를 플레이할 것이다.
왜 나 꼬시게?
<laughs>
말투가 왜 이래?
<laughs> 꼬시게?
왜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지?
아니 왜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난 엘리멘탈 나이트니까. 마법을 쓰면서도
네.
음.
검사의 능력을 쓸 수 있는 마검사 같은 직업이.
어.
그럼 다들 직업 뭐 하셨나요? 마비노기?
어, 뭐 하셨어요?
음, 저는 Sacred Guard.
뭐라고요?
쉐, 쉐이크요?
쉐, 쉐이커요?
어, Sacred 멤버들을 지켜주는 듬직한 리더.
쉐이크요? 뭐야? 대박!
듬직한 리더 일장.
아,
하지만 속은 따뜻해서 약간 눈빛은 약간 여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
듬직, 듬직남이야. 저는 다크메이지입니다.
못 알아들었는데?
딱.
그 약간 체인을 쓰는 애요. 찰싹찰싹 이렇게 때리면서.
묶을 수도 있나요?
아, 당연하죠.
어?
정신의 공격도 있답니다.
에리스 씨는 직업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요? Blast Lancer라는 직업을 한번
어?
어? 그거 뭐예요?
해봤습니다.
블래스트?
블, 블래스트 랜서?
뭐야?
중거리 전투 포지션입니다. 저는 중간에 전투.
아, 중거리. 어?
아,
네.
진짜?
어, 어, 약간 어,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이외, 의외, 그러니까 캐릭터를 했는데?
이번에 또 뉴미 분들이 또 유입을 하기 쉽게 점핑 이벤트 같은 걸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패스트 트랙이라고 하던데.
아, 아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저희 에스더 멤버 네 명 다 이미 아르카나 십 링크까지 진행을 하고 왔다는 사실.
음.
그렇다요?
그 마지막에 굳이 안 깨도 되는 거 하셨던 그 세 분 있으시잖아요.
뭐죠?
아니, 그래도
아니
아니,
한번 어, 마법사 하면 던전에 들어갔으면 뭐라도 해야죠.
그게 어
두 번 클리어하고 왔답니다.
평타만 치면서 악으로 깡으로 했는데 스킬을 따로 끼는 거더라고요.
오. 한 대 때리고 물약
어, 저도요.
다
먹고 한 대 때리고 물약 먹고 보스에서 죽어버렸어요.
음. 죽을 퀘스트가 하나도 없는데 왜 자꾸 죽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든 던전에 들어가기 퀘스트가 있어요. 던전에 들어가고 나오면 되는데 던전에 들어가서 보스까지 멤버들이 다 한 거야.
<laughs>
그래서 엘리는 거길 두 번을 돌았고 에리스는 스킬을 안 키고 돌았고 아리사는 한 대 때리고 물약 먹고 한 대 때리고 물약 먹고.
그쵸. 저희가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빠르게 해올 정도면은 진짜 쉽다는 거거든요,
맞아. 근데 그거 맞긴 해.
맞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
그거
저 이미
에스더
맞긴 해.
해왔습니다.
바이올드는 진짜 쉽다는 거임.
그럼 저희 한번 게임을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앨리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간지 뽀대 나는
와!
와!
총이거든요.
와! 다크 메이지 하마마마마 마법사와요. 저는 최대한 아리사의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그래.
엘리 나와라.
안녕하세요. 저는 소두 엘리고요. 제 이 사람
아, 안 보여.
<laughs> 누구예요
누구예요?
이 사람 누구세요?
진짜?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누구세요?
믿음직한 몸을 가진 자이언트 종족. 하지만 마음은 여린 남자. 그렇지만 문신으로 내 자신을 강하게 보이고 싶은 남자.
아, 남, 아 남자쇼?
하지만 이름에선 여린, 여린 느낌이 나는 꽃 카린.
유일한 남자야. 그거 먼저 해볼까요?
저희 한번 의장을.
옷에 삼천 벌, 옷에 삼천 벌 있다는.
네, 옷 먼저 봐봅시다, 저희. 여자를 안 되고, 남자.
아, 여기, 여기서 숨어 있어.
이 남자 녀석.
와, 진짜 많다.
여기서.
뭐야? 어?
그치? 아, 이거는
어라라라.
어, 오, 미시 같다.
예?
미시?
<laughs> 미시룩이다.
어때? 와!
어, 리, 두 번째가 뭐야?
어.
와우!
이거 약간
어, 잠깐만.
와우! 이거, 어?
여름여름 느낌인데. 이거 약간 아리사랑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다.
이, 이거 예쁜데? <laughs> 어, 나 이거, 할- 나, 나 이거 할래.
이건 뭐야?
나 이거 할래.
그 사람 안에서 팬이야.
짠! 짠!
야!
봐봐, 봐봐.
야, 너 나랑 커플룩이야!
아, 뭐야!
아니, 둘이 뭐야?
<laughs>
마법소년대 검정이 안경 쓴 누군가가 생각나는 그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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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마법사인데 이제 나중에 신이 되는 그런 마- 그런 마법소녀.
그런, 그런. 저는 이제 그 신이 되는 아이와 이제 최종적으로 남는 그런.
<laughs>
<laughs>
삼천 벌을 받았는데 어떻게 다 겹쳐요, 아리사 씨랑.
저희 한번 던전도 돌아볼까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이 상태로?
들어가 봅시다, 한번.
좋아요.
가자!
일 인용으로 각자 가서 누가 더 빨리 깨는지 한번 시합을 해봅시다. 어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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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이따 보자.
자, 파티에서 추방.
잘 가라.
기분 나빠. 내가 탈퇴할걸.
아야, 또.
어, 됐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시, 시, 시작.
레고, 레고.
하이짜, 하이짜,
Explosion!
하이짜,
하이짜.
셋째.
하이짜.
어?
얘가 세서 이게.
Windmill, windmill.
약 있지 않나, 세진.
다크메이지 이거밖에 없는, 없는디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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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케이.
어, 도대체 어떤,
절대, 절대
고스트 아머.
어떤, 어떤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지?
단축키에 포션을 올려놔.
나는 계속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 나도 안 넣어놓은 듯?
슉! 개 다 넣었어.
하! 와!
우와!
와, 대박!
자, 잠깐만, 지금.
와! 아, 잠깐만! 나는 그럼 그동안 평, 평타로 잡고 있었던 거구나.
Oh my god! 깡. 나도 광역기 쩔어!
개쩐다고?
와!
중.
그 정도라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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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같은 스킬을.
야!
그거 하고 있어, 지금.
로열 전사 됐다, 나.
이거로 때리고.
와! 오케이, 신카린!
어, 나, 나 끝남.
하샤!
이거를 써버려.
아, 성공! 나 십 분 삼십 초 클리어!
마, 많아. 아니, 난 체인이 내 건 줄 알았는데 체인이 내 게 아니었단 말이야?
언제 오지?
한번 써볼까?
아, 심심해.
온영아.
오버드라이브.
우와, 잘 쏜다.
충전 스킬, 충전 스킬 찾아야 돼.
우와, 우와, 우와!
아무것도 인간?
우와! 소녀 죽어.
그만 죽어라, 너.
안 돼요. 소녀, 소녀 지금, 아, 가고일.
뭐야, 아리사 또 죽었어?
안 돼, 아리사 죽지 마!
가고일한테 당하고 있어요. 에.
에도라, 에도라, 언제 와?
안 돼!
와.
아! 이렇게 하고.
와, 난 깼어!
안 돼!
어디 갔지?
안 돼! 아!
어?
그만하죠, 이제. 자, 아리사 씨.
아니, 아니. 이번에 쏴!
분위기가 이상해. 다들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너가 이겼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너가 이겼어, 너가
내가
너,
이겼어!
이겼다!
너 마비노기 프로게이머 재능 있어.
너가 이겼다.
우리 연주하고 놀고 있었어?
우리
아, 그래?
어.
콘서트 중이었어.
나 콘서트장이었어.
아, 진짜? 미안해.
응.
나, 나 큰일을 이루고 왔, 처리고 왔어. 무기 반납이란 무기가 됨. 그러니까 나처럼 멍청하게 해도 된다는 거임. 레전드. 야, 그럼 여기서 마법을 내가 눌렀어야 됐었다는 거야? 아니! 이거는 나는 알게 해줘. 아, S개조 했어야 됐다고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때? 지금이다.
어, 어, 좋은데? 좋은데?
자, 여러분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좋다.
저희 에스더 단체 샷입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여러분.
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마비노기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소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하죠.
아, 저는 일단 제가 무기를 잘못 받았는데요. 그래서 데미지가 약 삼십 퍼센트가 반감이 되었다고 해요.
<laughs>
아, 아
와!
네.
네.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정말 마비노기가 갓갓 갓게라 느낀 게요. 저같이 이렇게 행동해도 바로 교환이 반납을 해서 가능하더라고요.
네.
뉴비들은 저같은 실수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라요. 그리고 아리사를 본뜬 의상을 입으시는 게 좀 좋았습니다.
뭔가 사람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옹기종기 모여서 뭔가 소소하게 막 이야기도 나누고 이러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엄청?
저도 한마디 해도 되나요?
음, 네!
뭐죠?
네네.
한마디 하세요.
아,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야!
한마디 끝!
<laughs> 타격감 있는 걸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근데 은,
음!
짱짱.
은근 타격감 있더라.
음, 제가 진짜 게임을 진짜 진짜 못하기로 유명한데 이게
<laughs>
맞지요?
스킬이, 스킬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저도 쉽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고.
저희 아까 fast track으로 다 해왔잖아요.
맞아요.
맞아, 진짜 빨리 했어.
한 한
엄청 빨리 했어.
맞아.
시간 내외로 거의 다 fast track 해가지고 레벨을 이렇게 한 번에 싹 올리고 굉장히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또 좋아해 주시고 플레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우와!
와, 마비노기 너무 감사해요.
아.
안 되겠다. 내가 안 돼. 다시 보여줘야겠어. 안 되겠어. 기다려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어떤 상황을 했던 거야, 도대체? 아니, 아. 자, 여러분. 아까 뭐 삼십 분 걸린다고 다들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아니에요. 제 손가락에 문제가 없었어요. 이 게임에도 문제가 없었어요. 문제는 제 머리. 예! 예! 야, 너 누구야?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짜야. 어?
어, 뭐야? 가자, 가자.
직장 건가 봐. 가자, 가자, 가자.
잠깐, 잠깐, 잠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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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리사, 잠깐만. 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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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펫 무조건 해. 펫. 펫도 싸워줘, 같이. 어, 왜냐면 이거 타고 다니면 빠르거든.
이, 이거 내 죽은 말이거든. <laughs>
<laughs> 아씨, 왜 저렇게. <laughs>